있고요. 자, 오늘 어, 뭐 저는 어, 뭐 아시다시피 제 방, 방송을 좀 보신 분들이라면 어, 사람이 재산입니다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네이버 파워 지식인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내용, 자, 자동차 저당권 할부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저당권 할부, 어, 요즘에는 신차 살 때 저당권을 설정을 안 하죠. 저당권이라는 거는 근저당권이죠. 뭐 줄여서 저당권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채권자가 채무자의 재산을 어, 임시로 이제 저당권이라는 것을 설정을 해서 어, 함부로 재산 행사를 함부로 하지 못하도록 어, 그렇게 해놓는 장치라고 보시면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구에 공칠칠사 레이인데요. 차가 크게 필요 없어서 팔려고 하는데 살 때 저당을 잡았었나 봐요. 자, 중고차를 구매하셔서 뭐 할부로 구매를 하셨던지 아니면 신차를 구매하실 때 그때 당시에는 또 어, 저당권을 설정을 하고 할부를 진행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당권이 설정이 돼 있는 상태인 거죠. 자, 그럼 차 할부로 팔백사십만 원 주고 샀는데 중고로 사셨네요. 팔백사십짜리 레이는 없으니까. 저당 금액 플러스 백구십만 원인 건가요? 그러면 사기인 것 같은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설명을 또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어, 일반적으로 저당권이라는 거는 어, 딱 빌린 금액만 잡을 수도 있지만 그 금액 플러스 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추가로 해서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저당권 내용에 내가 빌린 금액보다 더 높게 잡혀 있다고 해서 그 금액을 다 갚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이제 지금 보니까 현대캐피탈에, 어, 지금 하신 것 같아요. 현대캐피탈 쪽에 전화하면은, 어, 오늘 날짜로 남은 금액이 얼마인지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원래 빌렸을 때 저당 금액 원 금액이 얼마인지, 그래서 몇 프로의 이자로 내가 몇 개월을 납입했고 얼마가 남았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면은 사기가 아니라는 거 바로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걸 저당을 해결해야 팔 수 있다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현대캐피탈에 직접 전화를 하셔야 돼요. 돈을 다 갚았으니까 저당권이 자동으로 해지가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당권은 직접 전화해서 내가 이 돈을 다 갚았으니까 저당권 설정을 지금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면은 그쪽에서 뭐 방문하셔야 된다 라든지 전화상으로도 본인 인증이 되면은 충분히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각 지점마다 뭐 응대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 전화를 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자, 저당 잡힌 금액만 갚으면 되는지, 남은 할부금 전부 갚아야 하는지. 자, 남은 할부금만 갚으시면은 저당권은 풀리게 되겠죠. 이건 앞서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자, 이제, 어, 자동차가 필요 없어서 팔려고 하시는 거니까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자, 순서는 일단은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 내가 지금 여유 자금이 있어서 지금 예를 들어서 뭐 백구십만 원이 지금 여유, 어, 남은 잔액인 것 같은데 백구십만 원이 있어서 갚은 다음에 저당권을 해지하고 딜러나 개인한테 팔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지금 수중에 여유가 없다 그러면은 일단 저당이 잡힌 채로, 어, 다시 말해서 할부가 남아있는 상태로 딜러나 이런 것들을 수배를 합니다. 뭐 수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제일 가격을 많이 쳐주는 딜러를 통해서 판매를 하시되, 판매를 하면서 계약서를 꼼꼼히 작성하셔야 됩니다. 자, 저당권 얼마 남아있고 오늘 날짜로 갚았을 때 얼마 남아있고 이거를 제외한 금액을 내 통장으로 꼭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사기에 안 당하려면 요즘에 사무실 계좌로 들어와야 돼요. 돈이. 무슨 얘기냐? 이게 이제 대금 증빙이라는 건데, 어, 그게 개인 주머니로 들어갔다 그러면은 개인이 이전을 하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원칙상으로는 사무실 통장에서 돈이 들어가서 사무실로 상사 이전이 돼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꼭 사무실 계좌로 해서 돈을 받으시고, 어, <clears throat> 요즘에 간혹 가다가 좀 바쁜 현대인들이잖아요. 바쁘다 보니까 또 코로나가 또 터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장에 직접 방문하는 거, 사람 자체를 만나는 것을 많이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일부러 좀 전화로 해서 딜러를 불러와서 딜러가 차 가져가게 만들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차 파실 때는 내 재산이에요. 이게 내가 차고 있던 손목시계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내 명의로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송사에 휘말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좀 뭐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귀찮더라도 직접 매장에 가서 성능도 맞는 것도 직접 보시고, 성능을 맡기 전에 딜러들이 장난을 쳐서 무사고차인데 사고차로 속여서 성능을 맡은 다음에 어, 차주한테 금액 뭐 반환을 요구하거나 아니면은 수수료를 더 요구하거나 금액을 완전히 후려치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직접 방문하셔서 어, 같이 일 처리하는 거 계약서 꼼꼼히 쓰시고 일 처리하는 것도 끝까지 보고 언제까지 이전을 해주겠노라, 상사 이전을 언제까지 하겠노라, 그리고 추후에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어, 판매자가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는 내용들을 꼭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 이게 쉽게 생각했다가 나중에 문제가 불거지게 되면 믿을 수 있는 건 계약서 하나뿐이에요. 근데 계약서에 그런 내용들이 명시가 안 돼 있다? 아, 골치 아파지겠죠. 아, 일부러 편하게 사는 게 가장 좋은 이 시대에 일부러 문제를 만들어서 골치를 썩을 필요가 없습니다. 계약서 꼼꼼하게 잘 작성을 해주시고 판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자동차 저당권 할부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뭐 궁금하신 내용이나 어, 좀 해결이 해소가 안 된 내용들이 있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저희 카페나 아니면은 유튜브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